네, 일 층에 정말 좋은 괜찮은 사무실 겸 창고죠. 쭉 보시면 여기는 어, 전체적으로 좀 정사각형의 느낌이고요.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깥에서 바로 계단 두 개 올라오면은 어, 괜찮아요. 두, 두 개 올라오면 바로 이제 물건 내릴 수 있는 그런 사무실이니까 여러분들께 보시고, 네, 괜찮습니다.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그 천정고도 이 정도면은 일반 그 이, 삼 층의 사무실보다 살짝 좀 높습니다. 네. 여기에 전용 면적 기준으로 해보면 한 오십 평은 나오겠죠? 오십 평 정도는 나올 거로 생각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